안녕하세요. 돌배박사 영상 오늘 거 준비합니다. 오늘은 모처럼 날이 따뜻해서 정말 화창한 날, 하늘도 이제 미세먼지 없어지고 굉장히 계절의 여왕 같은 5월이 펼쳐지고 있는 날인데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아주 기분 좋은 오늘 오후 시간입니다. 돌배 박사가 늘 사랑하는 저희 돌배, 산돌배죠. 저희 돌배는 돌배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품명이 산돌배라는 건데 맛이 좀 시고 효능이 높아서 저희 산돌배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돌배가 달려서 이렇게 이 정도 커서 지금 이제 가을에 추수를 향하여 커가고 있습니다. 새소리도 들리고 이렇게 좋은 풍경은 이렇게 1년 내내 있는 게 것이 아니라 지금 봄이 가장 좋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하고 맨날 맨날 매일매일 이 돌배나라 농원에서 돌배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 오늘의 영상입니다. 바람소리 들리시죠? 새소리도 들리고 바람소리 들리고 연록색의 돌배 잎이 제 눈에만 예쁠까요? 많이 많이 예쁜 오늘 풍경, 돌배 모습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돌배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지금 너무 귀엽게 생겼죠? 유난히 새소리가 많이 들리는 오늘 이 시간 오후, 남쪽 지방에는 비가 온다고 하는데 여기는 비 안 오고 낮 기온이 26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돌배가 효능이 좋아서 돌배 키우시는 분들, 돌배 나무 키우시는 분들 점점 많이 늘어나서 남쪽 지방에도 많고 이제 강원도 지방에도 많이 있는데, 저희 이제 강원도 지방에서 키우는 돌배는 산돌배라 그래서 돌배 효능이 맛이 신맛이 강하게 나면서 효소를 담았을 때나 술을 담았을 때나 돌배차 할 때나 맛이 훨씬 좋다고 저희는 그렇게 알고 있어서 꾸준하게 산돌배 사랑해 오늘도 내일도 그래서 제가 돌배, 자칭 돌배 박사로 이름을 정하고 오늘 영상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봄바람에 흔들리는 돌배나무 잎이 너무너무 예뻐요. 점점 이제 돌배 잎이 연녹색에서 이제 파란 진한 색으로 이제 바꿔지겠죠? 봄바람과 저희 산돌배 열매가 커가고 있는 돌배나라. 돌배가 어떻게 생겼나 하시는 분들도 아직 젊은 분들은 많이 있는데 어릴 때 돌배 모습은 이렇게 작아서 정말 정말 귀엽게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새소리도 엄청 많이 나요. 오늘은 정말 예쁩니다. 제 눈에만 예쁜가요? 제가 유튜브 초보여서 모르고 있는 게 많은데 매니저님이 영상 긴 것 좀 올리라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흔들리는 산돌배 나무 바람소리와 새소리 같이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모습은 매일 돌배와 같이 살아가는 이야기니까 돌배 이야기밖에 들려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돌배, 저기도 돌배, 여기는 좀 약간 좀 더 파란 돌배, 아직 아까 것은 붉은 돌배인데 이건 약간 파란 빛이 나죠. 돌배 박사 오늘의 영상 이었습니다.